안녕하세요. 생명의 바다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종교와 심리학, 전혀 다른 두 분야가 놀랍게도 같은 곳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말이죠. 신학자 마커스 보그가 말하는 거듭남은 심리학에서 이야기하는 내면의 자아 발견은 사실 본질적으로 같은 여정입니다. 두려움 속에 숨겨진 나. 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나요? 나는 대체 누구지? 내가 정말 원하는 건 뭘까? 우리는 사회가 만들어 놓은 가면, 즉 페르소나를 쓰고 살아갑니다. 남들에게 착하게 보이기 위해, 유능하게 보이기 위해, 때로는 강한 척하기 위해 진짜 나를 숨기죠. 심리학은 이 가면을 벗고 내 안에 숨겨진 진짜 감정과 욕망을 탐색하는 것이 곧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말합니다. 나의 밝은 면은 물론 부끄러워했던 어두운 면, 즉 그림자까지도 온전히 받아들이는 통합의 과정이죠. 죽음과 부활로 완성되는 여정. 마커스 보그는 이 과정을 거듭남이라는 단어로 설명합니다. 그의 관점에서 거듭남은 단순히 예수님을 영접하고 천국에 가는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심리학이 이야기하듯 낡은 자아를 해체하고 새로운 자아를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보그는 이것을 옛 자아에 대한 죽음이라고 표현해요. 사회의 기대에 맞춰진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자아를 기꺼이 포기하는 것이죠. 마치 굳건했던 방어막이 무너지고 깊은 내면을 직면하는 것처럼요. 그리고 그 죽음 이후에 찾아오는 것이 바로 새로운 삶으로의 부활입니다. 이 부활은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사랑, 정의, 자비라는 하나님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삶으로 나타납니다. 억압되었던 본래의 모습, 즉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나를 회복하는 과정이죠. 결국 보그에게 거듭남은 영적인 사건인 동시에 내면 깊숙한 곳에서 일어나는 가장 근본적인 변화인 겁니다. 가면 뒤 진짜 나를 만나다. 결국 마커스 보그가 말하는 거듭남과 심리학의 내면 자아 발견은 같은 것을 다른 언어로 이야기하는 것 아닐까요? 우리를 얽매는 거짓된 자아를 죽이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총체적인 여정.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이 쓰고 있던 가면을 잠시 내려놓고 진짜 여러분을 만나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